안녕하세요, 단단입니다. 오늘은 캠핑장에 왔는데 애들이 물마름이 좀 있어요, 보니까. 그리고 얘는 예전에 제가 화상을 입혔어요. 화상을 입혔는데 지금 이 하엽만 하엽져서 떨어지면 위에는 손톱도 예쁘고 물들임도 잘 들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잘 자랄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테두리를 목도리를 다 했는데요. 이거는 이름을 몰라요, 뭔지. 이거는 제가 구매할 때부터도 이름이 SP로 왔어요. 근데 아시는 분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고요. 지금은 이름 모르는 게 많아요. 이거는 클레오파트라. 클레오파트라도 손톱 끝이 참 예뻐요. 그리고 이거는 멀로. 이거는 마디바예요. 제가 마디바가 한 4개 정도 있는데 마디바는 그냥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 아가보이데스는 자구를 4개를 달았었는데 제가 분갈이 하다가 2개가 부러졌어요. 근데 감쪽같이 제가 표 안 나게 이쁘게 심었답니다. 그리고 지금 잘 자라고 있고 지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, 보니까. 여기 뒤에 애기는 하리노사, 아이고 사이좋은 아이가 2명 이쁘게 하고 있네요. 이거는 파키포리아, 이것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담아보고요. 다음에 또 이쁜 아이들 또 소개하겠습니다.